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 장마철이 어, 다가와서요. 어, 고추밭에 탄저병 예방약하고 참깨 어, 시름병 약을 지금 치려고 밖에 나왔는데요. 어, 지금 장마가 시작됐거든요. 이제 어제부터. 근데 오늘 그래서 이제 비가 약간 지금 그친 상태라 오늘 지금 나와서 약을 치려고 했는데요. 예, 약은 이제 앞전에 그 총채벌레랑 뭐 꼼, 저기 그 담배나방 관련된 약은 여기 캡틴하고, 예, 캡틴하고 팡파레이스, 예, 캡틴, 팡파레이스 두 개를 섞어서 아, 쳤거든요. 그래서 지금 벌레, 벌레도 없고 총채벌레도 없고 지금 깨끗한 상태고요. 아, 그리고 오늘은 이제 어, 저기 탄저병 그리고 시들음병 약을 치려고 했는데, 오늘은 여기 예, 램페이지하고 램페이지하고 어, 리도밀 엠지, 예, 여기 보면 여기, 여기도 보면 예, 탄저병 예방도 되고, 예, 참깨 역병에도 어, 어, 저기 효과가 있는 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모두싹, 예, 모두싹을 첨가할 건데요. 이거는 예, 고추 예, 저기 어, 성장, 병들지 탄저병이 강하게 하기 위해서 어, 쳐주는 거거든요. 예, 이거는 예방 차원에서 예, 쳐주는 겁니다. 요거를 이렇게 해서 쳐줄 거고요. 예, 요거는 수저로 한 네 개나 다섯 개 정도, 이십 말 한 통에 네 개나 다섯 개 수저로 주면 되겠고요. 예, 요거는 한 수저, 요걸 한 수저 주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십 말 말통에 한 뚜껑 반에서 두 뚜껑 정도 주면 되겠습니다. 장마가 시작되면 탄저병 위험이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사이사이 비가 안 올 때 쳐줘야지만 탄저병 예방할 수 있고요. 탄저병이 오면 거의 수확은 볼 수 없다고 보고요. 다른, 다른 뭐 다른 병충해 걸리면 뭐 이십, 삼십 퍼센트 피해가 있겠지만 탄저병 같은 경우는 거의 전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가, 어, 장마철에 비가 좀 안 오다 싶을 때, 어, 어, 잎이 좀 말랐을 때, 어, 쳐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참깨도, 어, 저기 누르, 어, 시드, 시들음병, 예, 잎, 잎이 말라가면서 줄기가 시커멓게 썩어가는 그런 시들음병이 거-, 어, 역병에 걸리면, 아, 뿌리, 저기 한두, 어, 그 뿌리가 저기 그 병이 걸리다가, 어, 전체가 말라, 말라 저기 가거든요. 사이사이가 있으면 뽑아, 뽑아 버리고 약을 쳐서 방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아마 그 저번에 그 가지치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가지는 초보자들 보시면 가지는 아, 이게 엄청 뽑거든요. 가지가. 예, 가지가 예. 저는 가지를 지금 숭치기를 해갖고 어, 보시다시피 가지가 지금 가지밭이 헝합니다. 이게 예, 가지는 순이 많기 때문에 자주 쳐줘야 돼요. 여기도 보면 가지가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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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어, 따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지는 이파리가 많지 않아도 되거든요. 이거는 두세 개만 달려 있어도 광합성에서 열매도 묻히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요. 필요 없는 가지는 아, 따주셔 갖고 밭에 통기성이 좋게 이렇게 공기 잘 통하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 저기 네, 지금 거의 가지치기를 해갖고 밭이 시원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가지가, 가지는 수시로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 이파리가 너무 풍성해서 잎만 달리고 열매는 조그맣게 달리고요. 예, 열매는 꼬부라지고 잘 달리지 않거든요. 수시로 본가지 위에 나오는 곁가지는 다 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따주시면 여기도 나오죠. 예. 이파리가 많아도 안 좋으니까 잎도 같이 제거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파리가 영양분을 다 빨아먹고 열매 달리는데 아무 문제, 아무 저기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요. 이거는 이파리는 많지 않아도 됩니다. 잎이 무성하면 무조건 따주세요. 네, 무조건 따주시고.